안녕하세요. 간절곶TV입니다. 2023년 5월 26일 울산대공원 장미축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또한 갔다 왔는데요. 일단 오늘은 뭐 이렇게 좀 많이 찍어가지고 이래 또 올려봤습니다. 예, 남문에서 출발했습니다. 대공원 남문에 출발해가지고 들어자마자 딱 장미축제 있는 쪽으로 제가 한번 올려봤거든요. 오늘은 다른 날보다 마지막이라 그런지 엄청나게 사람 많이 오더라고요. 한번 보십시오. 엄청나게 아닙니까? 다른 날은 뭐 모르겠는데 오늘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꽃도 뭐 그런대로 뭐 괜찮더라고 아직 보니까요. 예, 들어간 입구거든요. 입구에서 사람 줄 서는 거 한번 보십시오. 어제하고 오늘은 막 비교가 안 됩니다. 예. 어제 3,000명 오면 오늘 한 10,000명 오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래 많이 오는 것 같네요. 보십시오. 오늘은 이렇게 부분 부분 이렇게 좀 확실히 이렇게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보는 마다 사람 아닙니까? 오늘은. 어제하고는 완전 대조가 안 됩니다. 예. 보십시오. 오늘도 뭐 색감이라든가 이걸 볼 때는 오늘도 좀 줌을 좀 당겨가지고 이래 좀 크게 이래 찍었거든요. 찍었으니까 뭐 어제보다는 좀 괜찮은가 싶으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거 색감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고 또 나오고요. 예.
이뻐. 야, 이리 와. 빨리 와. 야.
좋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laughs> 역시 그 8K가 좋네요. 풀 HD하고 8K하고 상대가 안 됩니다. <laughs> 상대가 안 되고 유튜브에서는 그 8K는 안 들어가니까 편집을 1080을 HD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HD로 지금 해가지고 지금 올려야 그러거든요. 예. 이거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뭐 어제하고 비교 안 됩니다. 그 색감이 완전히 틀린다 아닙니까? 8K는. 예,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어제 테레비 한번 올려보니까 엄청나게 맑게 나오던데 오늘은 더 맑게 나오겠네요. 보니까요. 예. 일단은 8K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찍어보고 메모리가 많이 들으니까 유튜브에 그래서 내가 편집을 해가지고 1080을 해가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올리거든요. 예, 한번 보십시오. 예, 멋지다 아닙니까? 예. 요거는 위에 뭐 정지 화면이 하나 들어갔네요. 방금 거는 그 선매를 하려고 해놓은 건데 찾다 찾다 못 찾았는데 저기서 나오네요. 예. 사람 많답니까 오늘. 예, 한번 보십시오. 장미축제.
아마 그 대한민국에서 울산 그 대공원 장미축제가 제일 큰 것 같네요. 뭐 이 사람 보니까네 꽃 전시해놓은 것도 그렇고 오늘은 또 햇빛이 없으니까 이래 사진을 역광이 못 받으니까 이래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햇빛만 있으면 또 모르겠고, 일단은 내 큰 카메라에 오늘 또 찍었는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색감이 틀린답니까? 큰 카메라는 아직 개방 안 했거든요. 개방 안 했으니까 오늘 끝나면 언제 할 거 없으면 그 큰 카메라에 개방해가지고 전기 화면 쪽으로 동영상 맹글어가 또 이렇게 올릴까 싶습니다. 예, 오늘은 이상하게 안 덥고 이러니까요. 저 장미축제 지금 현장 저기도 보니까 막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햇빛이 없으니까 오늘 구름 사이로 나오니까 그래서 그래요. 예. 한번 보십시오. 막 나다 아닙니까? 지금 막 그 구경하러 온다고 지금 오늘 마지막이니까 오늘 이때 기회다 이래가 가는 것 같습니다. 그 내부터 뭐 마지막이라 이래가지고 갔는데 한 그 하루 빼고 거의 다 갔거든요. 갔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역시 8K로 찍으니까 그 풀 HD로 찍으니까 꽃이 퍼지더라고 색감이요. 근데 이거는 지금 그게 없답니까? 핑크색 장미인데 퍼지는 거 없고 이러니까는 좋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또 핑크색 장미인데 여기 그 벌떼들이 뭐 꿀 빨아먹으러 날라왔는데 요거도 한번 보십시오. 좋답니까? 접사로 찍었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근데 뭐 몇 년째 또 이렇게 또 장미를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니까 이제는 일단은 공개를 하니까네 몇 년 쪽으로 이렇게 다시 봐야 되는. 이건 보십시오. 얼마나 멋집니까 이거. 오늘은 찍은 게 좀 내가 봐도 좀 잘 찍은 것 같더라고 보니까. 첫째 뭐 이 색감이 좋고 색이 안 퍼지고 이러니까 이게 더 좋은 것 같네요. 예. 요거 핑크색인데 한번 보십시오. 멋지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보면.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요거도 그렇고 핑크색 장미는 너무나 괜찮습니다. 요거는 노란 장미인데 초점이 노란 앞에 조를 초점을 잡았는데 요런 쪽으로 잡으면 되는데 그냥 막 찍어봤습니다. 요거도 풀 HD라서 뭐 퍼졌거든요. 색이요. 퍼지는데 8K로 찍어보니 색이 안 퍼진답니까? 요거도 마찬가지고. 이래가지고 유튜브 올리가 이제는 확실히 봐야 되니까 한 이 정도 같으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흑장미거든요. 흑장미인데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그 접사 꽃보다는 현장 화면 쪽으로 이제 좀 많이 나올 거거든요. 예. 유리 항아리 안에 담긴 장미입니다. 예. 현장을 기준해서 좀 많이 찍었으니까 이제는 쭉 가면 현장을 나올 겁니다. 예. 아무튼 이거 멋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어제는 그 꽃 파는데 장미꽃 크게 해가지고 내가 사진을 full HD로 찍었는데 접사로 찍으니까 퍼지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다시 찍었거든요. 8K 해가지고 오늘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조금만 기다리면 좀 나올 거거든요. 나오니까 한번 보십시오. 오늘은 어제는 full HD로 찍고 오늘은 8K로 찍었으니까 선명도가 더 또렷하고 안 그럴까 싶으네요. 네, 지금 볼 때는 뭐 그 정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내가 보니까요. 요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 미니 화이트 그 장미거든요. 여기 지금 완전히 막 그 접사 쪽으로 생긴데 앞에 거는 이거 너무 그거하고 약간 줌을 밀었으니까 이제 선명히 나오는 모양입니다. 네, 요거네요. 어제는 full HD는 색이 퍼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다. 선명하게 나오네요. 와, 완전히 끝내주네요. 여기 이제 한 송이 그 2,000원 이래가지고 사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옆에서 한번 찍어봤어요. 찍어봤고. 조형물 저기 원래 울산에 그 울산 돌고래거든요. 돌고래니까 그 대공원에도 이렇게 조형물이 있네요. 저는 오늘은 그 사람 기준으로 해가 찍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조형물 나오네요. 돌고래, 울산 돌고래. 예, 요거도 나오고. 예, 요것도 좋은 것 같네요. 예. 요거 이제 아치 터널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저 돌고래 아닙니까? 울산 돌고래. 그러고 또, 이제는 여기서 보고 아마 집에 가려고 이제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찍거든요. 찍으니까 지금은 사람 기준으로 찍으니까 사람 보십시오. 엄청나다 아닙니까? 그냥. 여기 그 빨간 장미 있죠. 저거는 안에 사람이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laughs> 어제부터 계속 저러더라고요. 그 이제 기념사진 찍는다고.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사람인지 모르는데 이래 흔든다고요, 안에서. <laughs> 그래, 사람이 들어있다고 안에요. 예. 그래, 어제 입구에 선 사람은 이래 또 오더라고요. 아, 요 터널. 안 멋집니까? 예. 요것도 괜찮고.
무슨 이래도 사람 많이 오네요. 오늘 보니까. 예. 여기 이제 사람들이 뭡니까? 장미원 입구거든요. 나는 벌써 나왔거든요. 나와가지고 이제 그 거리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엄청나다 아닙니까? 오는 사람 가는 사람 이래가지고 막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아, 이제는 거의 다 왔네요. 다 오고 또 내년께 또 이렇게 장미 축제를 하면은 또 좋은 동영상을 많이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